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누가 더 구릴까 UKM과 망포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우선은 치명타를 배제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뭐 광학을 끼고 싶으나 광학을 끼게 되면 좀 치명타가 좀 운빨에 그게 있기 때문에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치명타 배제를 하기 위해서 깡화력으로 가도록 하겠고요. 치명타도 뭐 보여드리는 김에 같이 보여드릴 거고, 자, 일단 주간전, 야간전 비교를 해드릴 건데 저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예, 바로 가도록 합시다. 자, 우선 여러가지 또 설명할 게 많이 있겠군요. 자, 일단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이 안 켜졌을 때는 UKM이 당연히 높겠죠? 기본적인 스탯 화력도 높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주간전 같은 경우에는 뭐 망포는 장탄수 늘면서 화력 증가도 있어요. 근데 UKM은 명중인데 비교했을 때 망포가 그냥 스킬 켜지면 세다라는 점. 자, 그리고 하나 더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은 망포가 두 번째 탄창 사격이 더 빨랐어요. 왜냐하면 이제 망포가 기본 장탄수가 두 발 적고 MG의 사속은 재장전 속도예요. 근데 망포가 기본적인 사속이 높기 때문에 재장전 속도가 당연하게도 빠르고요. 이제 UKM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진짜 없는 수준이긴 한데 야간전에서 재장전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이게 패시브 형태로 가는데 네, 이거 봐보도록 합시다. 둘 다 장탄수 증가가 있어요. 장탄수 증가가 있긴 한데 뭐 얘는 스킬 레벨이 오를수록 명중만 증가를 하는데 야간전에서는 명중이 어차피 보정이 안 돼서 90%가 무조건 깎인다는 거. 그래서 명중이 고자라는 점. 자, 이번엔 야간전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지금 권총들도 야시경을 안 꼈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서 주목할 점은 딱 하나예요.
戦闘
UKM이 재장전 속도가 살짝 빠르다는 거. 빠를 수 있다는 거. 근데 뭐 망포도 기본 사속이 높아서 빠르다는 거. 그리고 이 두 친구 둘 다 명중 보정이 안 돼요. 야간전인데 야시경을 못 끼다 보니까 명중 90% 깎였어요. 반짝. 이게 딜상으로 화력은 망포가 스킬 켜졌을 때 더 세요. 근데 이제 우리 UKM은 명중 쪽이긴 한데 뭐 기본 명중이 워낙에 지금 낮은 상태라 글쎄요, 이것도 좀 애매한 게
やらなきゃいけない使命が。
왜 UKM이 더 세지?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도 살짝 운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게 명중이 지금 꼬랐어요. 명중이 꼬라가지고 누가 더 잘 맞추느냐요. 명중이 개 꼬랐어.
これはこれは。
와, 근데 어떻게 둘이서 삐까삐까 뜨냐 이거. 대단하다. 와, 진짜 안 맞는다. 안 돼요! 안 돼요! 흉조 걸렸는데.
届けに参ります。
얘들아, 장전 빨리 해야 돼. <laughs> 우리 꽃되게 생겼어.
やらなきゃいけない
흉조 못 막는 건가? 못 막았다. 히모띠.
相手も相当手強いですね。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뭐 야전에서도 사용을 해봤는데 야전에서 좀 상당히 의외였어요. 어차피 야시경을 못 끼다 보니까 이 망포나 UKM 둘 다 명중이 고자가 되기 때문에 되게 데미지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UKM 쪽에 살짝 변수가 있었던 게 어차피 둘 다 명중이 꼬랐어요. 꼬랐는데 그래도 명중 스킬 살짝이라도 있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올려서 잘 맞춘 게 아닐까. 그리고 장전 속도도 살짝 이제 원래 주간전이란 망포가 더 빨랐는데 UKM이 다시 빨라졌고, 네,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 결론을 내드리도록 할게요. 뭐가 더 꼬랐느냐? 아무리 봐도 UKM이 더 꼬랐다. 왜냐고요? 야간전에서 MG가 장갑병을 제외하고 상대를 거의 안 하는 편에 속합니다. 정말 야시경 못 끼다 보니까 명중이 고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스킬이 그냥 아무튼간에 얘 스킬은 장탄수 증가다. 그리고 패시브로 야간전 한정으로 장전 시간이 30% 단축이 된다라는 점. 아니 근데 이거 명중 증가가 좀 그래요. 자, 이제 세팅을 다시 바꿔야겠죠? 치명 세팅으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왜 치명 세팅을 안 썼는가? 아, 이게 운빨 요소가 너무 강해지기 때문에 우리의 껌탱이를 빼고 스톰을 넣읍시다. 껌 빼고 스톰. 오케이. 자, 여러분 아까랑 살짝 비슷한데 이제 광학을 꼈고 곰 대신에 스톰이 들어가 있는 제대입니다. 자, 데미지가 일단 기본 데미지가 꽤 나오고 있고, 두 번째 탄창 잘 보십시오. 쓸릴 겁니다.
倒れなさい。
와, 2000 몇백씩 더. 망포가 저렇게 셀 리가 없어. 자, 권총 스킬을 좀 늦게 써주면은 이 탄창이 그냥 끝날 것 같기 때문에 스킬을 살짝 좀 늦게 켜도록 하겠습니다.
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
살짝 여유를 뒀다가 지금이다. 빵.
倒れなさい。
자, 이제 갈립니다. 잘가.
こんな虫けらにも勝てない 私に何の意味が。
엄청 세죠? 자, 46.5%에다 35%.
자, 이렇게 해서 뭐 깡화력이랑 깡치명이랑 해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요. 둘 중에 뭐가 더 똥인가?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둘 다 똥이야. UKM은 솔직히 이게 야간 명중이긴 한데, 제가 전에 이거 처음 나왔을 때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야간 페널티를 90%를 먹습니다. 장비를 포함합니다. 레드 도트을 껴도 90% 같이 깎여가요. 그래서 이거는 좀 그렇지 않나. 진짜 스킬을 야시경 못 끼는데 명중 스킬을 준 건 에바였어. <laughs> 네, 일단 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똥은 똥인데, 아무튼 둘 다 똥인데, 네, 아무튼 똥이야 다. 우중 튼튼.